지금 들은 곡은 신청하신 앨범 중에서 함께 들려드렸습니다. I Just Can't Stop Loving You 라는 곡이었는데요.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곡이 아닌가 싶어요. 당신을 사랑하는 걸 멈출 수 없어요 라는 곡까지 우리 시장 순이님이 보내주신 곡인데 신청곡으로 함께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오프닝 멘트부터 많은 분들에게 얘기했죠. 오늘 같은 날은 정말 바쁜 날인데 이 바쁜 날에도 우리 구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과 스마트폰으로 청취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을 위해서 윤호중 국회의원님이 릴레이 인터뷰, 축하 인터뷰 해주러 나오셨습니다. 일단 인사 먼저 간단히 나눠보도록 할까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윤호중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 지나시고 계시잖아요.
네.
그리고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이용객 여러분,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시청과 청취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인사의 말씀 먼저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네. 네, 우리 구리시장을 이용하시는 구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또 이 방송국에서도 밖에 보이네요. 리어카에 올려놓고 이렇게 장사하시는 상인 여러분도 계시고요. 전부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ICT 보이는라디오 듣고 계신 전 세계의 시청자 여러분, 오늘 즐거운 성탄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윤호중 국회의원님이 나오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은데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좀 어떠세요?
네네.
기분이? <laughs>
아, 즐겁지요. 예. 성탄절의 기쁨은 우리 뭐 전 세계 누구에게나, 특히 또 구리 시민이면 누구에게나 그 기쁨은 한 가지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를 이 신앙으로 갖고 계신 분이든 안 갖고 계신 분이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커다란 이 희생을 하신 분이 오늘 2000여 년 전에 태어났다는 거, 그리고 그 분을 통해서 하느님을 믿게 된 분들이 우리 인류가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오늘이 의미 있는 날이다, 이런 거를 알려주는 이야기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오늘 크리스마스 하면 특히 또 가족분들과 같이 보내셔야 되는데 오늘 저녁에 혹시 가족분들과 어떻게 뭐 식사라도 하실?
네, 뭐 식사 같이 하기로 했고요.
<laughs> 네.
네, 오전에는 또 이제 저는 가톨릭 신자니까 예, 성당 가서 이게 미사도 드리고 오고 뭐 그랬습니다.
아, 네. 아, 오늘 같이 이렇게 바쁜 날 <laughs> 저희 ICT 보이는라디오 개국 축하 인터뷰를 위해서 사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네네.
저희가 ICT 보이는 라디오가 개국을 했잖아요. 개국을 했는데 그래도 청취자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청취를 해주시고 구리 전통시장을 많이 이용해 달라는 사실 좀 격려의 말씀을 부탁드리고 좀 싶거든요.
네네. 네네.
네.
우리 구리 전통시장이 다른 이제 전국에 있는 어떤 시장보다 앞서가는 전통시장입니다. 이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지정이 돼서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ICT 이 보이는라디오 개국까지 했거든요. 이 방송은 물론 시장 안에 유선으로 다 방송이 되지만 동시에 인터넷 또 모바일로도 동시 중계가 돼서 구리 시민 여러분 이렇게 이용하시는 이용객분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누구나 원하면 들을 수 있는 그런 그 세계적인 전통시장이 됐다. 이런 거 정말 우리가 기쁘게 생각하고 축하드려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냥 보통 전통시장 그러면 이제 물건 쌓아놓고 팔고 하는 그런 모습만 이렇게 떠올리시게 될 텐데, 이제 우리 구리 전통시장은 물건을 사고 파는 장소가 아니라 즐거움을 드리고 즐거움을 얻는, 예, 그런 전통시장이 됐다.
아, 네. 아, 너무 좋네요.
그래서 전통의 현대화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구리 전통시장에서 장사하시는 상인 여러분들 아마 어떤 다른 전통시장의 상인 여러분보다 더 기쁘게 즐겁게 장사하실 것 같습니다. 장사가 또 잘 되겠죠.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마 오늘 그 윤호중 의원님의 얘기를 듣고 많은 상인 여러분, 그 이용객 여러분들도 많은 기운 내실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감사드리고요.
네네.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전통시장 보이는 라디오를 개국했는데 또 너무 특색 있고 너무 좋은 점이 뭐냐면 전문가 DJ가 아니라 저희가 상인 DJ분들, 그리고 다문화 DJ분들, 시민 DJ분들이 계세요.
네네. 네네. 네. 네.
근데 이분들이 9분이나 계시는데, 예, 이 9분이 이거 연습을 준비하시느라고 몇 달 동안 정말 고생하셨거든요.
네네. 글쎄 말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결국에는 우리 방송국을 이끌어 가야 되고, 그분들한테 좀 격려의 말씀, 기운 내라, 잘 해라, 뭐 이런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예, 저도 스튜디오 들어오기 전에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이제 시민들 중에 일테면 좀 재능 있는 분들, 이렇게 옆에 계신 분을 포함해서 <laughs> 예, 저 MC로 이렇게 DJ로 나서 주셨다고 들었고요.
네. 네. <laughs>
그리고 또 상인분들, 저도 이제 상인대학 할 때 와서 이렇게 만나 뵙고 인사드렸던 분이 또 DJ로 나오신다고 그래요.
네, 네, 맞습니다.
야, 정말 대단하다.
네. <laughs>
<laughs> 근데 거기다가 이제 우리 구리시에 사는 다문화 가족들이 있습니다.
네.
뭐 대만에서 오신 분, 또 뭐 그러니까 카자흐스탄에서 오신 분, 필리핀에서 오신 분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네. 네.
예, 그런 분들이 정말 다채로운 방송 프로그램을 끌고 가시고 또 게다가 이제 다른 나라 시장 이야기도 들려주신다고 그러니까 예, 저도 이제 외국 가서 시장 많이 가보거든요.
네, 네. 다른 나라 시장 이야기.
이렇게 뭐 이 농산물, 수산물 늘어놓고 팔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시장은 어느 나라 가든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항상 이렇게 흥이 나죠. 시장에 가면 사람 사는 게 보이고, 예, 그래서 그런 다른 나라의 시장 모습까지 소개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정말 들을 거리, 즐길 거리가 많은 우리 ICT 구리전통시장 보이는 라디오가 되지 않을까, 예, 생각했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우리 DJ분들이 많은 기운을 얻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윤호중 의원님의 방송을 대만에서 중국에서도 현재 보고 계세요.
네,
네, 신청곡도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
네. 아, 대만 중국에서 본다고 하니까 이게 또 중국말로 인사 한번 해야 됩니다, 오늘.
네. <laughs> 아, 한번 해주십시오.
네, 你们大家好. <laughs>
<laughs> 그게 반갑다는 말 뜻인가요?
아, 예, 안녕하세요. 뭐 이런 겁니다.
아, 네. <laughs> 제가 이따가 한번 어떤 반응이 있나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非常高兴.
아, <laughs> 네.
<laughs> 아, 예.
또 잘하시네요, 의원님 되게. <laughs> 나중에 한번 저희 그 다문화 DJ분들 그 방송하실 때 게스트로 한번 나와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네.
뭐, 초청해 주시면 언제라도 나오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laughs> 그러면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는데, 좀 그래도 여기 오셨으니까 재밌게 좀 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그냥 우리 구리 전통시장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육행시 정도 저희 해봐도 될까요, 의원님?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한번 해보죠.
네.
<laughs> 네네.
그럼 운은 제가 띄워드리고, 운 띄워드리는 대로 의원님께서 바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구,
구리 전통시장이, 네.
리,
리어카 끌고 다니던 시장, 전통시장에서 이제
전.
ICT 라디오 방송하는 전통시장이 됐습니다. 이제 전입니다. 네.
네, 전,
전화기로도 인터넷으로도 시장에서도 함께 즐길 수 있는
통,
통하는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시,
시장 이용해주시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장.
장사 열심히 하고 계신 상인 여러분, 모두 다 함께 즐기는 우리 구리 전통시장 만들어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이야기 듣고 상인 여러분과 그리고 이용객 여러분들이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됐으면 좋겠고, 장사도 잘 되고 이용객 여러분들도 좋은 쇼핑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육행시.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일단은 그리고 라디오잖아요.
네네.
라디오 하면은 또 음악이 빠질 수가 없는데, 그래서 특별히 오늘 그 의원님이 좋아하시는 음악, 또 좋아하시는 장르 혹시 뭐 이런 거 있을까요?
아, 예, 예.
음악을 다 좋아해서요.
아, <laughs> 그럼 요즘 듣고 계신 음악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아, 요즘 그냥 제가 즐겨 부르는 노래 <laughs> 예.
아, 네. <laughs> 어, 어, 네네.
듣고 싶은데요. 예, 남진의 예, 둥지.
네네. 아, 둥지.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이제 말씀 거의 끝날 때쯤에 제가 남진의 둥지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거를 이제 의원님의 신청곡으로 해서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사실 저희가 보이는 라디오니까 실제로 막 사람들이 많이 보고 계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전 세계뿐만 아니라 구리 시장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사실은 하고 싶은 여러 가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의원님이 이제 마지막 격려의 말씀 그분들에게 이제 뭐 연말연시를 잘 보내라, 크리스마스 축하의 인사 그렇게 마무리를 좀 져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네. 우선 오늘 성탄절이니까요. 성탄절 즐겁게 보내시고요. 그리고 요즘 제가 이제 국회의 예산결산위원회에 또 이 예산 소위에 들어가서 예산안을 이제 하나하나 다루느라고 자주 못 뵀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즐거운 소식 있죠. 기쁜 소식이죠. 뭐냐면 우리 구리 시민들이 염원해 오던 별내선 지하철 전철 사업이 내년에 이제 100억 그 예산을 확보했었거든요. 이거를 더 늘려서 한 200억까지 늘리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제 내년에 이 노선 확정해가지고 고시를 하고, 예,
아, 네.
빨리 하면 이제 후년 2015년에는 착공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좋은 소식이네요.
그렇게 되면 우리 그 구리 전통시장이 어떻게 바뀌느냐. 지금 이제 중앙선 구리역은 구리시장에서 좀 멀잖아요.
네, 조금 멀죠.
예, 조금 멀죠. 근데 별내선 이 구리역은 돌다리 사거리에 생깁니다.
진짜요?
예, 그래서 돌다리 사거리에서 바로 지하철 타고 시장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너무 좋은, 야.
네, 우리 구리 전통시장과 바로 직결되는 그런 지하철 노선을 이제 착공하게 됩니다. 라고 하는
아, 박수 쳐야겠네요. <laughs> 네.
2015년에 <laughs> 네네.
박수 쳐야겠네요. 네.
예, 그 기쁜 소식을 알려드리고요. 하여튼 차질 없이 이 사업이 진행이 돼서 시민 여러분들이 시장도 잘 이용하고 또 이 지하철도 잘 이용하는 그렇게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새해는 이 말의 해죠.
네네.
근데 이제 청마의 해라고 그럽니다.
어,
갑오년이라고. 그래서 푸른 말, 아주 진취적으로 앞으로 달려나가는 말인데요. 우리 구리 전통시장이 청마처럼 힘차게 달려나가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빌겠고요. 그리고 시장 상인 여러분, 또 이용해 주시는 시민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새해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윤호중 국회의원님 되셨고요. 오늘 너무 바쁜데 시간 내줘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 다음에 꼭 다시 한번 찾아주세요.
네, 초청해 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윤호중 국회의원님과 함께 인사 나눠봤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